제2화 생존준비. 하필의 동물실험실 직속 상사는 김상규 박사였다. 김 박사는 수의학을 전공했지만 바이러스에 유독 관심도 지식도 많았다. 그는 바이러스를 얘기할 때마다 강조하는 게 있었다.
하필 모든 생명체는 의지가 있어. 살아나려는 의지. 우리한텐 감염이지만 그것들에겐 생존이야. 특히 바이러스는 더 그래. 만약에 이곳에 바이러스가 퍼진다면
하필은 그럴 때마다 다음 문장이 궁금한 듯 쳐다보곤 했다. 김 박사는 하필이 답을 알고 있음에도 매번 처음 얘기하는 것처럼 그 말을 강조했다.
살고 싶으면 바이러스 입장이 돼야 해.
과연 김 박사는 바이러스 입장에서 지금 벌어진 상황에 대처를 잘하고 있을까?
하필은 둔탁한 체형이지만 중요한 일에 있어서는 동작이 민첩했다. 잡스런 동작이나 결정장애가 없이 다음 동작을 미리미리 생각하면서 움직였다. 식당 복도를 빠져나오면서 하필은 두 가지 확실한 사실을 머릿속에 각인시켰다.
밖으로 나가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당분간은 생존을 위해서 뭔가를 준비해야 한다. 생존에 필요한 것, 물, 음식, 깨끗한 공기, 그리고 미지의 적들로부터 자신을 지킬 만한 무기.
에 생각이 미치자 하필은 그 모든 생각을 떨쳐버리고 자신의 사물함에 있는 망원경부터 찾으러 갔다. 망원경을 들고 동물실 옥상을 올라가면서 하필은 담배에 불을 붙였다. 여유. 목적에 있는 동작에 제동을 걸고 일부러 딴짓을 하며 시간을 버는 것. 하필은 평소 비흡연자임에도 이런 때를 위해 담배와 라이터를 들고 다녔다. 그리고 하필이 입고 있는 흰 가운을 벗었다. 저들도 망원경을 통해서 하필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후에 저쪽에서 하필을 찾게 되더라도 흰 가운은 확실히 그들에게 자신이 누군지 단서를 주는 게 분명했다. 망원경을 통해서 병원 입구에 차려진 본부가 보였다. 본부로 쓰는 컨테이너 장벽 뒤로 응급차들이 빠져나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군용 장갑차들이 들어왔다. 어디선가 무장한 군인들이 본부 쪽으로 오고 있었다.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했다. 그때 본부 쪽에서 하필을 발견한 누군가를 하필이 발견했다. 하필 쪽을 가리키며 뭔가 얘기를 나눈 그들은 분명 하필을 보았다. 그리고 하필을 발견한 것은 스나이퍼가 쓰는 총에 달린 조준경이었다. 저들은 분명 의료원과 연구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감염자, 잠재적으로는 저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바이러스 호스트라고 생각하는 게 분명했다.
김 박사님은 지금쯤
하필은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생존을 위한 여러 요소들을 점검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전기와 식량, 물, 잠재적인 적들의 위협을 줄 수 있는
하필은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된 것을 실천하는 데 아주 능숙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았다. 동작은 자꾸만 더뎌지고 머릿속은 자신을 겨누던 스나이퍼의 조준경이 떠올랐다. 이성적인 사고의 스위치가 꺼지고 생존을 위한 동물적인 직감이 하필을 조종했다. 그런데 그는 생존을 위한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바이러스 병리학 실험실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하필은 하필 지금 생존의 모든 가능성과 필요한 기회 시간을 자신을 사랑하지도 않는 그저 하필이 그냥 첫사랑이라고 정한 그녀 장윤서를 위해 버리고 있었다. 바이러스 제1병리 실험실. 차폐 실험실은 연구실 안에 또 다른 연구실이다. 유리를 통해 안을 볼 수 있지만 밖에서 문을 잠그면 그 바이러스를 포함해 그 어떤 것도 밖으로 나올 수 없다. 바이오 하자드 레벨 4, 국내 유일의 생물학적 위험도 최고 레벨의 실험실인데 아직 비공식적인 레벨 4다. 아직 한국에는 공식적으로 레벨 3의 실험실만 존재했다. 레벨 4는 마치 인가받지 않은 핵무기를 취급하듯 정부 부처와 일부 과학계만 알고 있는 공공연한 비밀 실험실이었다. 언젠가 닥칠 수 있는 미생물 전쟁을 위한. 차폐 실험실 안에는 중년의 여인, 레벨 4 바이오 하자드를 취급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가진 국내 유일의 여인이 쓰러져 있었다. 그녀의 귀에 반복적으로 기계 음성 메시지가 플레이되고 있었다.
Please check the oxygen concentration is dangerous.
산소 농도를 체크하세요. 위험합니다.
윤설은 서서히 눈을 떴다. 콜록콜록 기침이 났다.
건조한 탓인가?
하지만 윤설은 곧 자신이 현재 자신의 침실이 아닌 실험실, 그것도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세상에 공개한 그 무시무시한 실험실 안에 쓰러져 있음을 알게 됐다. 그리고 윤설의 모든 오감이 제대로 돌아오자 실험실 내부의 산소 압력이 떨어지고 있음을 모니터를 통해 자신의 신체를 통해 동시에 알게 됐다. 더 절망적인 것은 잠겨버린 문과 그 옆 통유리창에 붙어있는 포스트잇 메모였다.
장 박사님, 밖은 심하게 오염되어 있어요. 조심하세요. 미처 박사님을 도와드리지 못하고 여길 떠서 죄송해요. 몸조리.
그 메모가 윤설을 자극하기에는 아직 윤설의 의식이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작은 사고 때문에 귀 뒤쪽에서 출혈이 있었고 부족한 산소 때문에 정상적인 생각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다. 단지 확실한 건
무언가 큰 일이 이 세상에 벌어지고 있고 그 상황은 나로부터 출발했으며 난 세상과 저 두꺼운 철문을 통해 영원히 분리되어 있다.
그리고 윤설의 핸드폰은 직선거리 3m가 떨어진 저쪽 세상에 분리된 채 놓여 있었다. 윤설과 세상을 분리한 저 두꺼운 철문 밖은 이미 변종 에볼라와 정체 모를 결국 이 바이러스 때문에 세상이 망할 것이라고 했던 그 바이러스로 물들고 있을 것이다. 윤설은 차라리 이쪽이든 저쪽이든 죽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다. 자신이 아는 한 산소 부족으로 죽는 것은 익사로 죽는 거와 비슷한 고통이 따른다고 생각했다. 지금 윤설에겐 가장 고통 없이 죽는 화학적 방법을 찾는 것이 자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했다. 몸을 일으켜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려는 순간 벽에 달린 전화기가 울렸다.
여보세요?
장윤설 박사님?
네, 제가...
하는 순간 전화는 끊겼다. 긴급 방역대책 현장본부. 질병관리청과 행안부, NSC, 국방부 관계자들은 장장 2시간의 쓸데없는 난상 토론 끝에 공동으로 현장을 통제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의 최우선 과제는
가능한 모든 숙주를 빠른 시간 안에 사살하라.
였다. 방금 전 상황지휘본부 대위가 바이러스실 장윤설 박사의 음성을 들었다.
장 박사는 살아있습니다.
사살해.
아직 저 안에 남은 사람을 다 파악하지 못했습니다만.
일단 들어가. 들어가서 보이는 대로 소거해. 명령이야.
잠시 머뭇거리던 소거 전담 부대장이 뒤늦게 자신의 미션임을 파악하고 대답했다.
네.
아, 그리고 아까 본 그 옥상에서 담배 피던 양아치처럼 생긴 그놈은 반드시 잡아 죽여.
왜 그래야 하는지 이유는 알 길 없었지만 대위는 네 하며 대화를 끝냈다. 대위는 자신의 소거 부대원들에게 명령을 하달했다. 명령이 떨어진 지 딱 1분 후 의료원 마당에서 첫 사상자가 발생했다. 하필은 윤설의 사무실을 들러 허탕을 치고 이제 막 차폐 실험실 앞으로 치닫고 있었다. 윤설은 끊긴 전화기를 든 채 연신 여보세요를 외치고 있었고 실험실 문을 발로 차며 하필이 들어왔을 때 두 번째 누군가가 아스팔트 바닥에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하필이 생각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자신의 계산보다 2시간이나 빨리 전개됐다. 윤설을 발견했을 때 윤설은 자기가 전화기를 든 이유를 설명하듯 눈빛을 보내고 있었고 하필은 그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이 당장은 없다는 걸 몸으로 깨닫고 있었다. 윤설과 하필은 총성이 그전보다 커졌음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다.